안녕하십니까. 오늘 제헌절입니다. 팔월, 칠월 십칠일이죠. 제헌절, 태극기는 다르셨나 모르겠습니다. 요게 이제 불량 마늘이 나온 것을 이제 제가 이제 에, 골라낸 겁니다. 골라낸 건데, 요렇게 이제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그리고 썩은 부분이 있으면은 그 옆에 것도 한, 양쪽에 이제 한쪽씩 더, 더 도려내야 됩니다. 그래야만 병이 옮겨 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도려내 버려야 이제 나중에 요런 것만 이제 모아서 다시 깨끗하게 정리를 해 갖고 가면은 됩니다. 요것도 썩었죠. 요 부분도 썩었는데 요런 부분만 어, 종자를 하셔도 이제 한 부분 더 도려내야 된다는 거. 요런 게 이제 벌마늘입니다. 벌마늘이고 벌어진 마늘이죠. 요런 것들은 대부분 보면 요런 벌마늘 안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요런 게 나옵니다. 벌어진 마늘, 벌마늘도 골라내야 됩니다. 골라내고 깨끗하게 이제 요렇게 정리를 해 갖고 어, 요런 것만 모아서 가시면 됩니다. 항상 깨끗해야 되죠. 어, 병이 요렇게 옮겨 붙으면 안 되니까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번 까보십시오. 요걸 껍질을 한번 더 벗겨 보면은 어, 병이 옮겨 붙었는지 안 옮겨 붙었는지 표가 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늘을 정리할 때 그렇게 병이 옮겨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도려내면 됩니다. 도려내서 이런 것만 모아서 어, 이십 점 삼 킬로그램 한 망에 담으면은 어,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마지막에 제가 삼 일 전까지 이제 약을 한번 종합방제를 한번 하라 그랬는데, 이 종합방제를 하신 분은 이런 게 적습니다. 이런 게 적은데, 어, 종합방제가 어, 늦으신 분, 아, 일찍 끝내신 분, 한 열흘 전, 보름 전에 이제 방제를 끝내신 분은 이런 마늘이 드러 나올 겁니다. 드러 나오고, 그리고 이제 비를 맞힌 것다거나, 그리고 캘 때 햇빛에 데이거나 비누리에 데인 거, 어, 데여서 이제 이런 것도 나오고, 캘 때, 어, 서로 접촉, 세게 땅에 두드릴 때 이제 돌에 맞거나 마늘과 마늘끼리 이제 부딪혔을 때, 이럴 때 이제 이런 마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수확하실 때 이런 점을 주의하셔야지 이제 되는데, 보통 이제 그 일하러 오신 분들이 마늘과 마늘 부분을 많이 부딪힙니다. 부딪혀 갖고 저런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저장하실 때도 너무 빽빽하게 이제 저희 같이 너무 빽빽하게 했을 때도 어, 이때도 잘 나옵니다.
원래는 장마가 들어서 이제 했는데 이런 저런 부분도 공기가 잘 통하지 않으면 나오죠. 나오, 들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여튼 종합방제를 좀 늦게까지 이제 하, 하시고 최소한 일주일 전, 어, 앞에 그 약을 쳤다면은 한, 한 일주일 전, 그러니까 캐는 날짜에서 한 일주일 전, 전까지는 이제 종합방제를 하시고 하다 못해 삼 일 전에라도 하시고 이제 수확을 하는 편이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건조할 때 불량 마늘이 덜 나옵니다. 덜 나오고, 어, 늦게까지 또 추비를 하신 분들은 벌마늘이 많을 겁니다. 이 벌마늘 부분, 이 부분을 없애야 될 겁니다. 오늘 경매 결과는 참 흐름이 좋습니다. 조금 올랐죠. 한 삼, 사십 원 내지 오십 원, 많게는 이방농협 같은 경우는 근 백 원 가까이 올랐는데 흐름이 참 좋습니다. 어, 칠만 원대 이십 킬로그램 한 망에 칠만 원대 가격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어쩌다가 이제 뭐 열 개 중에 한 개 내지 한 개, 일 점 이 개 정도. 그리고 어, 심심찮게 팔만 사천 원 넘어서는 게 오천 원도 있고 칠천 원도 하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육천 원짜리도 있고, 어, 이런데 창녕농협 공판장도 그런대로 가격이 셉니다. 이방농협 공판장이 요새 최근 한 삼 일간은 가격이 가장 좋습니다. 우포농협 같은 경우는 요새 공판장 중에서는 조금 약합니다. 약한 면이 좀 있고 아마 물량을 많이 확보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신령농협 공판장 같은 경우는 다른 공판장보다 한 오십 원 내지 칠십 원 정도 비싸죠. 그래서 팔만 삼천 원 조금 못 미치는 가격이 평균 가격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팔만 이천 한 칠, 팔백 원 정도, 이 정도가 평균 가격이 나옵니다. 다른 공판장보다 오십 원에서 한 팔십 원 정도까지, 칠십 원 정도까지 더 비싼 느낌이 듭니다. 들고 신령 지역의 마늘이 대부분 좀 굵습니다. 어, 창녕은, 어, 자꾸 그 밭에다가 그 논에다가 하니까 그 속된 말로 시골 어르신 말씀대로 찌끌 탄다, 찌끌 탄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이런 이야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예전보다 굵지는 못합니다. 굵지는 못하고 그러니까, 어, 땅을 마늘밭을 조금 옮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어, 창녕에 마늘밭이 옮길 만한 밭이 있습니까? 여태까지 논밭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마늘을 다 심었는데, 하여튼 전라도나 서귀포 같이 이제 직걸 탄다, 직걸 탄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되면은 마늘을 심어봤자 어, 병만 들고 직걸 타는 거죠. 병만 들고 이런 부분이 나중에 나오면은 마늘 주산지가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무안 같은데 이런데 전라도 지역에 고성, 무안 이런데 마늘을 어, 지금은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는데 마늘 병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마 창녕도 머지않아 그런 때가 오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기후도 따뜻해지는 것이 올라가고 이러니까 이제 경상도 중부 지역을 비롯해서 충청도, 어, 서산 지역 이쪽, 단양 지역 이쪽에 아마 좋은 마늘 생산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가격이 지난주보다는 조금 올랐다 이겁니다. 감사합니다.